자, 부, 어, 빠른 독해, 바른 독해, 분석지 두 번째, 적용 독해 Read Up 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ost of us take zippers on our clothing for granted today. 이렇게 나왔죠. 우리 대부분은요. 자, 어떻게 합니다? 취합니다. 지퍼를요. On our clothing. 어디 있는? 우리 옷 위에 있는 지퍼들을 취한다라는 말이죠. 어떻게? For granted. 당연한 것으로요. Today. 오늘날. 됐어요? 일단 앞에 부분 요거는 뭐야? 부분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수일치 어때? us랑 take랑 하죠. 그래서 takes가 아니라 얘가 복수기 때문에 take로 한 거 맞고요. 여기서 표현 하나만 줍자면 take A for granted란 말인데 A를 당연하게 여기다. 그러니까 주어진 것처럼 여, 여긴다라는 말이거든. 그러니까 A를 당연하게 여기다라는 말이고요. 얘를 수동태로 바꾸면 A 그다음에 be taken for granted. 그래서 A가 당연시 여겨지다라는 말이 됩니다. 야, 근데 우리 대부분은요 그냥 요 표현을 쓴 거지. 지퍼를 당연시하게 여깁니다. 어디 있는 지퍼를? 우리 옷 위에 있는 지퍼를요. 오늘날. But when this technology was first invented. 하지만 이러한 뭐가 기술이 처음에 발명되어졌을 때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요, found it unappealing. 자, 그거 알아차렸습니다. 인식했습니다. 그것이 뭐라 뭐라고? Appealing 하면 매력 있는 이란 말이죠. 근데 un을 붙였으니까 매력이 없다라고. 됐어요? 몇몇 사람들은 인식했습니다. 그것이 매력이 없다라고. 뭐가? 그 테크놀로지가. 그 기술이, 지퍼라는 기술이. 됐나요? 자, 여기서 지금 보냐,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unappealingly라고 부사 형태로 쓸 수 있다, 없다? 보어 자리는 당연히 형용사밖에 안 되니까 쓸 수 없죠. 다음 문제 보실게요. 무슨 말이야? 지금은 지퍼를 우리가 되게 당연시하게 여기지만 실제 그게 발명되어졌을 처음 당시에는 그거를 굉장히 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다는 소리야. 다음 문제 보실게요. The first patent for the zipper. 그 지퍼에 대한 그 첫 번째 발명 그 뭐야 허가는, 됐나요? 이거는 뭐야? Patent 하면 특허지, 특허. 지퍼에 대한 그 첫 번째 특허는 went 갔습니다. To a Chicago engineer. 시카고 엔지니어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 patent가 어떻게 된 거면 awarded in eighteen ninety-three 이렇게 나왔어요. 천팔백구십삼 년에 award 하면 수여하다는 타동사야. 그러니까 피피 형태가 된 거죠. 그래서 수여되어진 patent죠. 됐나요? 여기 사이 뭐 생겼던 거야? Which was겠죠. 주격관계사 플러스 비동사 명사 피피. 다만 전치사가 여기 중간에 껴들어갔으니까 이건 조, 조심하세요. 요거의 선행사가 누구라고? Patent라고. 됐나요? 정리하면 천팔백구십삼 년에 수여되어진 지퍼에 대한 그 첫 번째 발명 특허는 시카고 엔지니어에게로 갔습니다. 이런 말이죠. At the time, 그때 당시에 his device, 그의 뭐야? device. device 하면 뭐야? 장치란 말이죠. 맞아요? 여기 device는 누구야? 지퍼지. 그가 고안한 지퍼는요, didn't work very smoothly. 매우 부드럽게 어떻게 하지 않았다? 일하지 않았다. 다시 말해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작동하다는 뜻이죠. 됐나요? 여기선 지금 보시면 work가 자동사란 말이야. 그럼 뒤에 보어가 나오면 돼, 안 돼? 지금 보어 자리 들어갈 게 없어. 이게 완전 자동사거든.
혼자 그냥 작동하다로 문장 끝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부사 형태로 work를 꾸며주는 게 되겠죠. 보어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형용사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다음 거 보실게요. Although an improved version was introduced in nineteen thirteen 이렇게 나왔죠. 자, 어떤 향상되어진 그런 버전이 어떻게 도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In nineteen thirteen, 천구백십삼 년도에. 됐나요? introduce면 도입하다라는 타동사죠. 근데 여기 be 피피, be 피피 형태로 수동태로 쓴 거죠. 그 향상된 버전이 오케이 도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the public 하면 대중이라는 뜻이라고 했어요. 이 대중을 어떻게 한다고? 단수 취급해서 was 쓴다고. were 쓰지 않는다고. people처럼. 알겠어요? 그 대중은 was still hesitant. 여기까지 해서 주어 동사 보어 문장 끝난 거야. 여전히 어떻게 망설이고 있었어. 망설여지고 있었어. 뭐하기에? To adopt it. 그것을 채택하기. 그것을 쓰기에. 됐나요? 선생님이 앞에서도 설명했었지만 adapt는 적응하다는 뜻이고요. adopt는 무엇을 선택하다는 뜻이야. 암기하실 때 여기 O잖아. O. O를 choose로 외우세요. 선택하는 거니까. 됐어요? 다시 말해서 그 단추를 채택하는데 굉장히 망설였다 이런 말이죠. adopt나 adopting 둘 다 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adapt는 의미상 안 맞는 거고 adopting은 여기가 전치사 to가 아니라 to부정사거든. 얘를 이렇게도 많이 물어봅니다. 이건 기억해 주세요. 중요합니다. 자, 다음 거 보실게요. This was because it wasn't the quality of the device that people disapproved of. 이렇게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여기 문장 조금 중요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시험 포인트로 나올 수 있는 게 why인지 because인지 물어볼 수 있어. 요거 요거 요 포인트. 한번 기억해 보세요. 이것은 뭐 때문이 아니었다? It wasn't the quality of the device that people disapproved of. 이렇게 나왔어. 이거 지금 뭐로 나온 거냐면 it that 강조구문인 거 보이시나요? It that 강조구문, it that 강조구문. 오케이. 자, 얘가 실은 요런 식의 문장이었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It that 강조구문에서 지금 여기 사이에 뭐 들어가? 강조하고 싶은 말 들어가고 여기는 원래 있던 문장 나머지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it이랑 that을 빼주면 원래 있는 문장이 나올 거야. 근데 여기서 보시면 people disapprove 다음에 of 뒤에 목적어 지금 빠져 있죠. 맞아. 그게 뭐야? 얘인 거야, 얘. 그래서 원래 문장은 이런 문장이었죠. People disapproved. 됐어요? 사람들은요, 뭐였대? 찬성하지 않아서 못마땅히 했대. 됐어요? 어, 뭐 때문이 아니라 not of the quality of the device. 그 장치의 뭐에 대해서? 품질에 대해서 못마땅해 한 게 아니야. 란 말이야. 됐니? 자, 여기서 한번 해석해 보실게요. 자, 사람들이 뭐라고? 그 지퍼의 품질이 나빠서 반대했던 게 아니란 소리야, 지금. 앞에서 보실게요. 다시 문장. 봐봐. 여기서 해석하시면 야, 천구백십삼 년에 어떻게 향상된 버전이 도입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선택하는 거. 다시 말해서 그걸 쓰는 것에 굉장히 꺼려했단 말이야. 왜 그랬을까라고 봤더니 그 이유는 this is because, this was because 왜냐면 그것이 뭐였기 때문이야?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이 그 장치의 quality가 아니었기 때문이지.
됐어요? 그러니까 because가 들어가는 거지. 무슨 말이냐? because랑 why의 차이점 기억나세요? 앞에서 설명했었는데. 자, 나는 밥을 먹어서 많이 먹었어. 밥 많이 먹어서 지금 full해. 배불러. 됐어요? 그럼 문장을 두 가지 만들 수 있어. I'm full. 나 배불러요. 해놓고 뒤에 있는 문장을 받는 거야. 이게 this야. 됐어요? 자, 이것이 왜 그런 거야? This is why야, because야? 내가 지금 배불러. 이건 결과지. 맞아요? 다 마무리 건 원인이지. 왜 그랬을까? 내가 밥을 많이 먹어서. 일단 because 쓰셔야죠. 난 배불러요. This is because. 아하, 왜 때문이야? 내가 밥을 많이 먹었기 때문이야. 이럴 때 쓸 때는 because 쓰는 거지. 자, 만약에 음흠, I had lots of lunch 이렇게 썼어. 나 밥 진짜 많이 먹었어. This is why, 이것이 바로 내가 지금 배부른 이유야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이때 뭐야? 결과를 먼저 얘기해주고 아, 원인을 먼저 얘기해주고 뒤쪽인 결과가 나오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 전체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이 문장 전체가 뭐야? 사람들이 뭐야? 이렇게 device에 대한 quality를 찬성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닌 거지. 맞아? 얘가 뭔 거야? 얘가 지금 원인인 거잖아. 이랬기 때문에 어떻게 된 거야? 사람들이 hesitant한 거죠. 이게 결과죠. 이해돼요? 얘가 원인이고 앞에 있는 게 결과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때는 어떻게 된다고? 당연히 because를 쓰셔야죠. 으흠. 왜? 얘가 원인이 되어서 여기 원인이 되었기 때문인 거잖아. 이거에 대한 결과에 대한 원인이 바로 얘야 이런 말이니까. 됐어요? 요거 모르겠으면 because로 암기하고 들어가세요. 아니면 내가 수업 시간 다시 한번 얘기해 줄 테니까. 되나요? 자, 다음 거 보실게요. In fact, 사실상 <clears throat> The problem wasn't a mechanical issue at all. 이렇게 나왔어. 그 문제는 어떤 기계상의 문제가 전혀 아니었다. 자, 세미콜론 찍혔어요. 반면에 오히려 뭐였다? The problem was a moral one. 자, 문제는 어떠한 뭐였다? moral 하면 도덕적인 뭐였다? 이슈였다 라는 말을 대신한 거죠. 여기서 보시면 issue, a issue였기 때문에 얘를 one으로 받을 수 있는 거죠. s를 받치면 안 돼. a issue라고 단수를 받았으니까 s 받치면 안 되고 여기 동시에 it으로 쓰면 돼, 안 돼? 앞에 a 플러스 명사 나왔으니까 it 갖다 쓰시면 안 돼요. 알겠어요? 그것은 무슨 문제였다? 도덕적인 문제였다.
자, 여기 보실게요. 해석하시면 여기 부분이야. 오케이? 여기는 자, providing added confidence, convenience in putting on and taking off clothes, clothing 이렇게 나왔어요. The zipper was seen as indecent. 자, 여기 부분이 뭐냐면 분사구문이죠. 얘가 없어도 앞에 있는 주절이 뒤에 있는 주절이 살아남잖아. 그 지퍼는 보여졌습니다. 뭐인 것처럼? 외설적인 것으로 보여졌다란 말이야. 외설적이란 말은 너무 어떻게 하면 뭐 성적으로 좀 별로 좋지 않았다는 소리야. 그 지퍼가 성적으로 좋지 않게 보였대. 왜 그랬을까? 여기 부분이 분사구문인데 이때 실제 문장은 because the zipper provided 이런 문장이었어요. 지퍼랑 지퍼랑 주어가 같으니까 지워주시고 접속사 지워주시고 시제 같으니까 어떻게 바로 ing로 바꾸면 providing 되는 거지. 됐어요? 실제로 뒤쪽에 목, 목적어인 convenience가 들어있기 때문에 provided라는 수동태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죠. 피피 뒤쪽에 명사 안 나오죠. 자, 그래서 추가적인 편안함을 제공했기 때문에 누가? 지퍼가 뭐에서? Putting on and taking off clothing. 다시 말해서 목적어를 공통으로 취하고 있어. on과 off에서 옷을 입고 벗는 데에서 추가적인 뭐를? 편안함을 제공했기 때문에 지퍼가 그 지퍼는 보여졌습니다. 어떤 것으로? 외설적인 것으로. 누구에 의해서? By people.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 Who questioned the desire. 자, 그 욕망, 욕구, 바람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사람들에 의해서 외설적이라고 보여줬다는 거지. 어떤 욕망이야? To get in and out of clothes so fast. 똑같이 in과 out of에 대해서 전치사 clo 아, 전치사 두 개에 대해서 목적어 clothes를 동시에 취했죠. 됐어요? get in 하면 옷을 입는 거, get out of 하면 옷을 벗는 거지. 다시 말해서 옷을 자, 꽤나 빠르게 입고 벗는 벗고자 하는 그 욕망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물음을 던지는 사람들에 의해서 굉장히 외설적인 것을 보여줬다는 거죠. 됐어요? 자, 그랬을 때 이 부분도 이제 원래 몇 형식짜리였어? 오형식짜리 문장이었어. People이 사람들이 보였다는 거죠. 지퍼를 어떤 것으로? 외설적인 것으로. 그래서 지퍼가 주어가 되고 얘가 어떻게 돼? was seen이라는 수동태가 되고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as indecent 그대로 올라온 거죠. People은 by people 여기로 온 거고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 때문에 use of the zipper, 지퍼의 사용은요 was slow, 굉장히 느렸습니다. To spread, 퍼지기, 널리 퍼지기에는 굉장히 느렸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